2월 3일 월요일. 새로운 한 달을 시작하며
달력의 첫 장을 넘기며 우리는 새로운 다짐과 기대를 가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한 달이라는 선물을 주셨고, 이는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지혜로운 농부는 씨를 뿌리기 전에 먼저 땅을 살피고 준비합니다. 우리도 이 한 달을 시작하며 먼저 우리의 마음 밭을 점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지, 세상의 염려로 단단해진 부분은 없는지, 신앙의 게으름으로 잡초가 자라지는 않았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새로운 달의 시작은 영적 결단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매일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시간을 정하고 규칙적인 예배 생활을 다짐하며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작은 실천이라도 꾸준히 이어갈 때 우리의 신앙은 더욱 견고해질 것입니다. 처음의 열정이 식지 않도록 매일 아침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이 달에 우리가 맞이할 모든 순간들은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신 것입니다. 기쁨의 날이든 시련의 날이든 그 모든 것이 우리를 성장시키는 하나님의 섭리임을 믿고 감사함으로 나아갑시다. 새로운 은혜를 기대하며 더욱 성숙한 믿음의 걸음을 내딛는 한 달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오늘의 만나. 이번 달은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시겠습니까? 구체적인 계획과 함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힘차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께서 반드시 좋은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2월 4일 화요일. 통증이 된 축복.
어느 중학생이 뒤꿈치에 찔린 통증으로 고통받았습니다. 병원도 가고 약도 붙이고 모든 방법을 동원했지만 통증의 원인을 찾을 수 없었고 통증은 점점 심해져 제대로 걸을 수조차 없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교회를 다녔던 학생은 기도원에 들어가 40일 작정 기도까지 했지만 차도가 없었습니다. 학교도 다닐 수 없어 하루 종일 집에만 있어야 했던 학생은 성경을 읽는 일에 전념했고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목회자의 길을 걸었고 은퇴를 앞두고 받은 수술에서 60년간 통증의 원인이었던 작은 철사가 발견되었습니다. 수술 직후 오랜 통증이 씻은 듯이 사라졌지만 그는 오히려 그 통증에 감사했습니다. 이 작은 철사가 나의 자랑입니다. 이것이 아니었다면 저는 하나님을 알지도 못했을 것이고 지금까지도 성경을 붙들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일평생 수십 권의 성경 주석을 쓰신 이상근 목사님의 고백입니다. 때로는 우리 삶에 찾아온 고난이 축복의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주님을 더 깊이 만나게 하고 말씀을 더욱 사모하게 만드는 것들이 우리에게는 참된 복이 됩니다. 고난 중에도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할 때 그 아픔조차도 감사의 제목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오늘의 만나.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이 있다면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더 큰 계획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난도 우리를 더 깊은 은혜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손길임을 기억하십시오.
2월 5일 수요일. 생명을 살리는 포옹의 힘.
조산으로 태어난 쌍둥이가 있었습니다. 큰아이는 건강했지만 동생은 생명이 위태로웠습니다. 아기를 돌보던 간호사는 동생의 위험한 상태를 보며 건강한 언니를 동생의 옆에 뉘었습니다. 그러자 언니는 본능적으로 동생을 안아주었고 그날부터 기적적으로 동생은 건강을 회복해 무사히 엄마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아직도 포옹의 정확한 치유 메커니즘을 완벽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놀라운 효과만큼은 분명히 입증되고 있습니다. 손자를 자주 안아주는 할머니들의 신체 나이는 다른 할머니들보다 10년이나 젊었고 엄마의 손길을 정기적으로 느끼는 미숙아들은 체중이 40% 증가하며 퇴원도 일주일이나 빨라졌습니다. 정기적으로 포옹을 하는 사람들의 몸에서는 사랑의 호르몬이라 불리는 옥시토신이 분비되어 혈압이 낮아지고 심장병 위험도 현저히 감소했습니다. 이처럼 놀라운 효과들이 계속해서 발견되면서 사람 간의 접촉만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기관들이 세계 곳곳에 설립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서로 교제하며 사랑할 때 건강하고 행복해지도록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선물입니다. 서로를 향한 작은 관심과 따뜻한 손길이 때로는 생명을 살리는 기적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의 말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오늘의 만나. 오늘 하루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관심과 사랑을 표현해 보세요. 작은 손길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되고 생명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를 서로 사랑하도록 창조하신 하나님의 지혜를 기억하십시오.
2월 6일 목요일. 영생수가 된 예수님.
우리는 태어나기 전 어머니의 뱃속에서 물과 함께 지냅니다. 10개월간의 시간을 보내고 세상에 나온 인간의 몸은 놀랍게도 대부분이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피의 90%, 뇌의 80%, 살의 70%가 물이며 단단해 보이는 뼈조차도 25%는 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물을 통해 각종 영양소와 미네랄이 온몸을 순환하며 생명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만약 몸 안에 물이 없다면 영양분은 이동할 수 없고 노폐물도 배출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70%가 물로 덮인 지구에서 평생 70톤이나 되는 물을 마시며 살아갑니다. 물이 곧 생명이기에 예수님께서 자신을 생명수라고 부르신 것은 참으로 적절한 비유였습니다. 특히 물이 귀했던 2000년 전 중동지방 사람들에게는 더욱 가슴 깊이 와닿는 표현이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초대 그리스도인들이 물고기 모양의 익투스를 상징으로 사용했던 이유입니다. 예수님이라는 생명수를 떠나서는 살 수 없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영혼의 갈급함을 해소해 주시는 주님을 만난 사람은 더 이상 세상의 즐거움에 미련을 두지 않습니다. 세상의 즐거움이 마실수록 갈증이 나는 바닷물이라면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은 영원한 생명을 주는 생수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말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오늘의 만나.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영혼의 갈증이 있습니까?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영혼을 진정으로 만족시키는 생명수가 되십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깊이 마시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2월 7일 금요일. 사탄의 세 가지 속삭임.
사탄은 성도들의 마음을 빼앗기 위해 교묘한 방법들을 사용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사용하는 세 가지 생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정도는 괜찮겠지 라는 생각입니다. 큰 물고기도 작은 미끼 하나에 낚이듯 작은 죄라고 생각하며 시작한 일이 결국은 더 깊은 죄의 수렁으로 우리를 빠뜨립니다. 두 번째는 딱 한 번인데 뭘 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딱 한 번만 지어도 괜찮은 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한 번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는 죄라면 역설적으로 한 번으로 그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형태의 죄는 첫 번째 유혹에서부터 경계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너는 아직 젊어 라는 생각입니다. 미래의 시간이 많이 남아있다고 느낄 때 우리는 여유를 부리기 쉽습니다. 교회는 나중에 나가고 경건 생활도 시간 여유가 있을 때 하고 어쨌든 믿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며 시간을 허비하게 됩니다. 올바른 길이 어디인지 알면서도 잘못된 길에 머무를 이유는 없습니다. 이런 생각들은 우리의 귀중한 시간을 낭비하게 만들고 결국에는 후회의 눈물을 흘리게 만듭니다. 결단이 부족할 때 우리의 믿음은 흔들리기 쉽습니다. 우리를 사랑으로 구원하신 주님을 확신할 때에만 사탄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오늘의 만나. 사탄의 속삭임은 항상 그럴듯하게 들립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그보다 더 크신 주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유혹을 이겨내는 승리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